수천 번에서 수만 번을 하다 보니까 아, 이건 이렇게 가겠네, 이거 여기선 저항 받겠네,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터득이 된 거죠. 너무 쉬운 거죠, 저한테는. 이런 매매일지가 탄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매매일지가 여기서 칠 때, 정확하게 16만 500원이거든요. 여기가 저항이에요, 저항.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은 이거 경험치라 그랬잖아요. 여기가 고점이고 여기가 저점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되돌림을 어디, 여기까지 줬잖아요. 여기가 되돌림. 그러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힌트인 겁니다, 저한테는. 올라갔을 때 이거 보니까 되돌림이 88.6까지 줬네. 많이 줬다. 많이 주면 좋은 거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주가가 내려갔다가 되돌림을 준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점을 만들고 나서 고점이 이렇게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되돌림을 준 거잖아요, 여기까지. 되돌림을 보니까 이 고점에 거의 근접을 했단 말이에요. 거의 90%까지 줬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꺾었다가 예를 들어서 15만 8천원 재돌파한다라고 하면은 16만원까지는 간다라고 생각했어요. 16만원에서 16만 500원. 왜냐면은 여기까지 간다. 16만 400원이라 적혀있잖아요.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 16만 400원은 저항인 거야. 16만 300원에서 저항 받았어요. 그러니까 패턴이 만들어진 거죠. Bearish Dcrab이라고 하죠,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런 사이클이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또 떨어지는 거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정리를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는 여기서는 우리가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여기를 이제 지지받고 가느냐, 이거를 이제 보는 건데, 여기 아마 지지를 못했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지지를 못 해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리가 어디죠? 요런 자리들. 전고점. 전고점이 15만 3,500원이고 여기 전전고점이 15만 원이야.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또 지지하는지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보셔야 돼요. 뭐 하나만 해가지고 매도 타점을 잡는다, 이거는 쉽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들. 경험치를 그러니까 쌓아가시라는 겁니다. 근데 저는 매매를 이런 데서만 수천 번에서 수만 번을 하다 보니까 아, 이건 이렇게 가겠네, 이거 여기선 저항 받겠네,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터득이 된 거죠. 너무 쉬운 거죠, 저한테는. 이런 매매일지가 탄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매매일지가. 이런 매매일지가 탄생이 되는 거예요. 이해를 시키면서 제가 접근하는 거잖아요. 제가 아, 여기서 돌파되면 여기까지 갑니다, 이런 거를 얘기를 해주니까 왜 이렇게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죠. 아, 저는 엄청 깡통 찼어요, 여러분들. 힘들게 힘들게 매매하고 맨날 쳐맞고 그러다가 그 쳐맞지 않으려고 목숨 걸고 매매하다 보니까 이제는 여기서는 종가 베팅은 아니다, 이런 걸 이제 직감적으로 느끼는 거죠. 항상 최선을 다하자. 그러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찾아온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